오호라, 오늘은 시끌벅적할 것 같군. 다들 잠깐 좀 멈추고 누가 왔는지 봐봐.
오, 여행자네? 역시 대장이 널 귀향 파티에 초대했구나.
여행자? 이번에도 이나즈마에서 큰 사건을 해결했다면서?
나도 들었어. 여행자 덕분에 이나즈마의 안수령이 종료됐다며? 정말 멋져.
북두 누님은 역시 예리하다니까. 누님이 저번에 그랬거든. 여행자의 이번 여정은 엄청난 풍파를 일으킬 거라고.
겸손하긴 리월항을 지켜내는데 여행자의 공이 컸다는 건 다 아는 사실인걸.
몬드에서도 명예기사에 대한 이야기가 떠돌고 있다던데 멋지군.
이렇게 대단한 사람은 우리 남십자에 남아야 하는 거 아닌가? 다들 어떻게 생각해?
맞는 말이야. 여행자와 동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니 왠지 흥분되는걸? <laughs> 나랑 같이 팔씨름 한판 할 테야?
안 그래도 바빠서 못 올까봐 걱정하고 있었다고.
아, 누님 오셨군요.
대장, 여행자를 설득하고 있었어요.
북두대장, 여행자 좀 배에 태우게 대장도 방법을 생각해보는 거 어때요?
우리랑 같이 축하하려고 배에 이미 타 있잖아.
축하 한 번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계속 함께 해야죠. 대장, 무슨 말인지 알잖아요.
그래, 알지. 여행자의 남다른 자태는 모두들 존경하고 나도 감복할 정도니. 이런 동료가 있다면 남십자의 영광이고 말고.
맞아요, 맞아.
하지만 여행자는 해야 할 일이 있어서 여정에 올랐다고 했어. 설마 타인의 발을 묶어서 온종일 바다 위를 떠돌게 하자는 거야? 그럼 영원히 전진하는 남십자가 다른 이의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맞네요. 거기까진 생각을 못했어요.
잊지 마. 강자에게 동행을 부탁하기보단 자신이 세상의 중심이 되는 게 더 낫다는 걸. 애초에 다들 그러려고 승선한 거잖아?
맞아요. 강자는 스스로 강해지는 것.
대장의 첫 가르침을 잊을 뻔했어요. 일깨워주셔서 감사해요.
안 잊었으면 됐어. 이 일은 유념치 말고 그만 가서 일 봐. 우린 아직 할 말이 있어.
네가 와서 정말 기뻐. 다시 한번 환영해. 감사는 무슨. <laughs> 손님을 난처하게 하면 초대한 내가 면목이 없지 않겠어? 내가 그런 헛된 명성에 빠져 있었다면 오늘날의 남십자는 없었을 거야. 바다는 변화무쌍하잖아. 함대의 대장으로서 항상 올바른 길을 앞서가는 게 내 임무지. 그나저나 평소엔 다들 저러지 않는데 아나무인까진 아니지만 패기는 있는 편이라 저렇게 열성인 것도 실력으로나 성품으로나 널 인정한다는 거니까 너무 언짢게 생각하진 마. 오, 이런 우연이. 이번에 귀향하면 신입선원 모집과 훈련이 있을 거야. 해상 생활에 대한 지식을 배울 수 있지. 관심 있으면 와서 같이 체험해보는 거 어때? 육지를 주름잡는 여행자가 바다에서도 그만한 풍랑을 일으킬 수 있는지 나도 좀 보고 싶어. 역시 너답군. 그럼 따라와. 네 물보라가 얼마나 큰지 보자고.
오늘도 역시 파도 한 점 없이.
어? 중재가 신입들에게 설명 중이네. 너한테 이런 건 지루할 테니 생략하자. 이후 신입들은 본인의 의사와 함대의 필요에 따라 두 팀으로 편입돼 더 전문적인 훈련을 받게 될 거야. 그중 한 팀은 구급처치, 기상관측, 심리상담과 같은 해상 생존을 위한 종합적인 지식을 배워. 함대의 안전한 항해를 위해 후방 지원을 담당하기 때문에 우린 그들을 남십자의 방패라고도 부르지. 맞아! 역시 두뇌 회전이 빠른걸? 통상적으로 다른 한 팀은 남십자의 창이라고 불러. 그들은 해전에 관한 지식을 배우고 소위 말하는 무장선원이 되는 거지. 또한 함대의 물품 거래도 그들이 담당해. 어때? 너는 어느 쪽이 더 마음에 들어? 역시 넌 사람들을 지키는 데 마음이 있구나. 남십자의 방패 교과목은 생존 지식과 오락 지식으로 세분화할 수 있어. 생존 지식은 앞서 말한 대로 해상에서의 부상 및 질병 예방, 해도 판별과 제작, 간단한 기상관측 등이 있지. 그럼 은심, 해성, 육석에게 가보자. 각 분야의 베테랑들이야. 사람은 저마다의 장단점과 특색이 있다고 하잖아. 나도 대충 알고는 있지만 그들을 얕봐선 안 될걸? 함대의 자랑이 뭐냐고 묻는다면 두말 않고 이 동료들이라고 할 수 있어. 어서 가자. 내가 나중에 시험 문제 몇 개 내줄게. 네 활약이 정말 기대되는걸?
안녕 여행자. 난 남십자의 선희, 은심이라고 해. 선원들의 뱃멀미, 감기와 같은 크고 작은 병의 치료부터 절단술까지 모두 내 담당이지. 응, 북두대장이 주선한 거지? 내가 알려줄게. 우선 신입에게 있어 항해할 때 가장 위험한 게 뭔지 아니? <laughs> 골치 아픈 문제이긴 하지만 가장 위험한 건 아니야. 해상에서 신입에게 가장 위험한 건 바로 위험에 대한 방심이지. 젊은 패기만 믿고 우쭐대는 신참들은 많이 봐왔어. 부상과 질병 예방에는 소홀하고 육지에서 괜찮았으니 바다 위에서도 무탈할 거라고 생각하더라. 그런 녀석들은 결국 호되게 고생했어. 바다에서의 항해, 특히 장거리 항해는 열악한 환경에서의 고역이란 걸 모두가 알아야 할 텐데. 우린 물자 부족으로 영양실조에 걸리기도 해. 급변하는 기온과 혹독한 날씨는 잡다한 질병을 일으키지. 또 정보와의 단절과 놀거리 부족으로 심리적인 문제가 생기기도 해. 더군다나 바다에는 별다른 약이나 치료 수단이 없어서 사소한 문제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어. 아마 내가 농담한 줄 알았겠지? 뭐 놀랍지도 않아. 신입들 대부분이 그렇게 생각해. 하지만 이제는 제대로 알아줬으면 좋겠어. 괜한 일이 많았거든. 자, 신입에겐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또 묻고 싶은 것이 있니? 북두대장은 내가 만난 사람 중에 생명을 가장 중시하는 분이셔. 북두대장은 한낱 선의인 내게 상태가 안 좋다고 생각되는 신입은 하선시켜 쉬게 해줄 수 있는 자격을 주셨어. 또 원양 항해를 앞두고 물자 조달을 할 때마다 약물을 항상 우선순위에 두고 가격 상관없이 넉넉한 예산으로 공급상을 고를 수 있게도 해주시지. 우리 함대의 회계사 짠순이가 이걸 보고 뭐라 했는지 알아? 막중한 재무위험이래. <laughs> 하지만 무의미한 인명피해를 막기 위해 내게 이런 권한을 주신 거지. 나는 대장이 신뢰하는 사람이고 대장은 내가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고 믿으셔. 물론 난 그 믿음에 부응하고 있고. 이게 대장의 견해야. 또 묻고 싶은 것이 있니? 너도 그들이 마음에 걸리는구나. 북두대장이 널 눈여겨보시던데 실력 때문만은 아니셨던 것 같네. 짠순이를 설득해서 장부를 보게 되면 함대에 부상선원 정기요양 지출 및 위로 보조금이란 명목의 고정지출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함대의 수입과 관계없이 이 지출은 고정적으로 매년 함께 싸워온 동료에게 전달되지.
현재 그들은 무트로 돌아가 어떤 이는 장사를 하고 어떤 이는 세상을 유람하기도 해. 신체적인 결함을 잊을 수 있다면 우리보다 훨씬 자유롭게 지낼 수 있을지도 몰라. <laughs> 안타깝지만 누가 평생을 따라다니는 그 고통을 쉽게 지울 수 있겠어. 유일한 위로라면 북두대장이 있는 남십자가 그 누구도 잊지 않을 거란 거야. 또 묻고 싶은 것이 있니? 그럼 이 정도만 하자. 건강 잘 챙기렴.
여행자, 정말 미안. 아까는 널 함대에 가입시키는 데만 급급해서 난처할 거란 생각을 못했어. 대장이 일깨워줘서 다행이야. 아, 그럼 제대로 찾아왔네. 자랑 좀 하자면 리월항에서 가장 유능한 항해사가 네 앞에 있거든. 먼저 신입에게 있어 해도를 판별할 때 중요한 점을 알려줄게. 질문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봐. 내용이 복잡한 해도를 받으면 뭘 중점적으로 봐야 하는지 아니? 그 위에 표시된 해안의 형태, 섬과 암초의 위치, 수심, 숨은 요소와 위험물 등을 확인해야 해. 이 정도 내용이면 안전한 항로를 찾아낼 수 있을지는 대강 알아낼 수 있을 거야. 해도 제작에 사용되는 표시 방법은 특별해. 육지와 달리 확실한 비교 대상이 없고 대부분의 해도는 축척이 표시되어 있지 않아 정확한 거리를 판단하기 어렵지. 최신 해도에만 참고도가 있고 그 위에 여러 색의 보조선으로 거리가 표시되어 있어. 특별히 말해주자면 남십자에선 내 주장 덕분에 그 해도를 사용한단다. 그리고 어떤 제작자는 해도에 특별한 점을 표시하기도 해. 대부분은 특수부호고 주석이 없으면 무슨 뜻인지 알아보기 어렵지. <laughs> 그거 말고 다양한 루트를 통해 얻은 파손된 해도도 있어. 실은 나한테도 꽤 도전적인 일이야. 워낙 역사가 오래돼서 그런지 그 위에 부호들은 본 적이 없거든. 하지만 그럴수록 이걸 해독하지 못하면 바다의 수많은 비밀을 놓쳐버릴 것만 같은 생각이 들어. 그래도 대장이 있어서 다행이야. 어디선가 기호학 고서들을 구해와서 공부도 하고 연구도 할 수 있게 됐지. 대장은 참 대단해. 시중에 있지도 않은 걸 구해오다니. 고대 해도뿐 아니라 기호학 고서까지 말이야. 아, 말이 딴 길로 샜네. <laughs> 사실 해도 판별에 대한 기초 지식은 대략 여기까지야. 더 알고 싶은 것 있어, 여행자? 해도 제작? 그건 더 어렵지. 사실 그쪽으론 별로 아는 게 없는 편이야. 지금 사용하고 있는 해도는 전임 항해사가 남겨둔 해도를 기반으로 만든 개정판이거든. 해도는 최신성을 갖춰야 하기 때문에 시시각각 변하는 바다의 상황을 갱신해야 해. 이게 몇 안 되는 내 해도 제작 경험이지.
내 생각인데 대장한테 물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전에 함대가 미지의 해역으로 잘못 들어간 적이 있었어. 너무 위험할 것 같아서 깊이는 안 가고 서둘러 돌아오긴 했지만. 해양한 곳들은 모두 나중에 탐색을 위해 대장이 간이 해도로 제작하거든. 몰랐지? 나도 놀랐다니까. 대장이 그런 걸 할 수 있을 줄이야. 그야 소질이 있으니까 날 키우고 싶으신 거지. <laughs> 실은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야. 나도 같은 의문이 들어서 대장한테 물어봤었어. 함대의 항해사는 함장이 같이 맡는 경우가 많거든. 그랬더니 대장이 웃으면서 날 혼내더라고. 암왕제군도 혼자 싸우지는 않는다면서 말이야. 대장은 함대의 모두가 자립할 수 있길 바라고 있어. 그래야 남십자가 대장 혼자서 지탱하는 남십자가 아닌 거잖아. 어느 날 대장이 함대를 떠나더라도 우린 계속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거야. 대장은 평소에 기세 등등하고 털털해 보이지만 우리를 많이 배려해줘. 더 알고 싶은 것 있어, 여행자? 당연한 일인걸. 대장의 친구면 내 친구이기도 하다고.
여행자 안녕? 해상기후 관측에 대해 알아보러 온 거지? <laughs> 이 일을 하는데 눈치가 안 좋으면 쓰나. 방금 누님이 신입 훈련을 구경시켜주고 네가 은심과 혜성을 찾아가 이야기 나누는 걸 봤어. 그래서 누님이 너에게 선원 생활을 알려주고 싶어 하는구나 했지. <laughs> 그럼 긴 말할 필요 없이 해상기후 관측의 요점을 소개하지. 해상기후란 주로 해상의 날씨와 해상현상을 말해. 해무, 해일, 용오름 같은 거 말이야. 이것들은 모두 함대의 안전한 항해에 영향을 끼치지만 어떤 기후든 오기 전에 징조를 보이거든. 용오름은 바다에 나타나는 빠른 회오리고 대형 선박도 쉽게 삼킬 수 있어. 큰 피해를 야기하지. 하지만 용오름이 고온 다습하고 먹구름이 많은 환경에서만 생긴다는 걸 알고 있으면 대비할 수 있어. 용오름이 나타나기 전엔 해수면과 반대 방향의 강풍이 분다는 사실을 알면 경계하기 더 쉬울 거야. 무엇보다 중요한 건 먹구름 속에 작고 하얀 소용돌이가 나타났을 때 얼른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서둘러 항로를 피해야 한다는 점이지. 그게 바로 용오름의 징조거든. 다행히도 난 몇 년간 어떠한 조짐도 놓친 적이 없어. 이런 말 부끄럽지만 내 경험은 대부분 누님이 가르쳐 주신 거야. 방금 너한테 말해준 기상 관측 내용도 말이지. 누님이야말로 진정한 전문가라니까.
망소 객잔 옆에 작은 어촌 알아? 누님이 어릴 때 거기서 물고기를 잡는 일을 했었대. 후에는 살 길을 찾아 항구에 살면서 줄곧 이렇게 힘들게 살았었나 봐. 어쩐지 해상일에 대해선 빠삭하더라. 처음 승선했을 땐 그동안의 선원 생활이 헛됐던 걸까 매일같이 의심했었어. 나중에야 이런 새로운 지식과 견문에 익숙해지면서 남십자가 이렇게 강한 이유를 알게 됐지. 모든 함대에 용왕이 있는 건 아니니까 남십자에 합류하게 돼서 정말 다행이야. 앞으로도 더 알고 싶은 게 있으면 찾아오렴.
벌써 끝난 거야? 좀 더 있어야 할 줄 알았는데. <laughs> 어땠어? <laughs> 남십자의 방패가 쉽지만은 않지? 그럼 시작하자. 우선 바다에서의 항해는 순탄치만은 않지. 부상과 질병이 시시각각 선원들을 괴롭히거든. 그 중에서도 가장 위험한 게 뭔지 아니? 어? 정답 확실해? <laughs> 그럼 두 번째 문제. 너도 알겠지만 해상의 항해항로는 해도를 바탕으로 만들고 남십자에서 사용하는 해도에는 참고도가 첨부되어 있어. 참고도엔 여러 색의 보조선이 표시되어 있는데 그 선의 용도가 뭔지 알아? 넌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럼 마지막 문제. 함대가 원양 항해를 할 땐 위험한 해상 기후를 피해야만 해. 그중엔 용오름이라는 악천후가 있는데 배가 파손되고 인명사고로까지 이어질 수 있지. 여기서 문제. 용오름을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용오름이 오는 걸 정확히 예측할 수 있을까? 좋아. 내 질문은 이 세 가지야. 네 답이 어땠는지 궁금하지? 넌 진짜 매번 내가 대단하다고 느낄 때마다 또 다른 놀라움을 선사한다니까? 세 문제 전부 맞췄어. 어려운 건 아니지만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니까 확실히 이해했다고 봐도 되겠지? 응, 넌 타고났어. 이제 오락 지식에 대해 배울 때가 된 것 같네? 하, 우리는 오락 프로그램의 진심이라고. 원거리 항해가 처음 며칠은 새로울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변함없는 바다와 고립된 생활에 정신적 문제가 생기기 십상이야.
그래서 필히 제대로 된 오락 활동이 필요하지. 우리 신입교육에선 다양한 취미 교과를 제공해 낚시, 촬영, 바둑, 곤충 싸움, 새싸움 등등. 아, 그리고 전에 카즈하가 제안했던 시감상, 바람듣기 대회 같은 것도 신입이라면 모두 참여해야 해. 훗날 망망대해에서 할 일이 하나쯤은 있어야 하니까. 물론 맨손으로 바다괴물 잡는 게 취미라면 나중에 준비해줄 수도 있어. <laughs> 자, 중재가 준비한 훈련 일정을 따라가 보자. 기념 촬영 수업이었던 것 같은데 내가 데려다 줄게.
야, 오늘은 다들 돌아가서 쉬어. 촬영 수업은 다음으로 연기다.
무슨 일이야, 중재?
에? 아이, 누님 오셨군요. 촬영 선생님이 오늘 몸이 아프셔서 못 나오신다고 사람을 보내셨네요.
그렇구나. 유감이군. 그래? 박학다식한 줄은 몰랐네. 그럼 네가 좀 도와줄래? 오늘 하루 촬영 선생님을 해보는 거 어때?
아, 마침 저도 연락을 급하게 받아서 다른 수업을 배정할 여력이 없었어요. 오늘은 날렸네요. 여행자가 선생님이 되어주면 참 좋을 텐데.
네 생각은 어때? 좋아! 시원시원하군. 중재, 새로운 촬영 선생님을 뵈러 모두 오라고 해.
네, 누님.
모두 모였으니 선생님 시작하시죠. 어떤 조건? 그래? 말하는 걸 보니 생각해둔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누가 적당할까? 나? <laughs> 아, 하면 할 수야 있지만 봐봐. 오늘 고운각 풍경이 범상치 않은데 고운각을 사진으로 남기면 기념이 되겠어. 오늘은 고운각을 사진에 남기는 거 어때? 그럼 모델은 필요 없겠지?
아예, 누님 잊으셨어요? 전에 촬영 수업은 인물 촬영으로 하기로 했잖아요. 좋은 풍경이 처음 볼 땐 신선하지만 오래 보고 있으면 지루하잖아. 인물 촬영 기술을 배우면 주변 사람들의 생활 모습도 기록하고 모두에게 기분 전환도 될 거야. 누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는걸요.
<clears throat> 그랬나? 나는 왜 기억이 안 나지? 그럼 혜성이는 어때? 사진 잘 받을 것 같은데. 연화, 짠순이, 소월이도 괜찮고.
뭐예요, 북두대장? 저는 그렇다 치고 소월까지 끌어들이다니. 이렇게 회피하는 건 평소에 대장답지 않아요. 우리의 대장이잖아요. 모델로서 딱이라고요.
맞아요. 누님이 여행자를 선생님으로 모셨으니까 필요하다면 뭐든 맞춰주셔야죠. 더군다나 누님은 아직 사진도 없잖아요. 초상화 한 장 정도는 있어야죠. 가장 용맹하고 기세 좋은 걸로요. 나중에 신입을 뽑을 때 홍보용으로 쓸 수도 있고요.
이 사람들이? 그렇게까지 말하는데 좋아. 나도 흥 깨고 싶진 않다고. 그래서 지금 난 뭘 해야 하지? 여행자 선생님? <laughs> 이렇게? 그럴 리가. 사진은 안 찍어봤지만 이깟 일이 날 난처하게 만들 순 없어. <clears throat> 빛 때문이야. 네가 잘못 본 거라고. <clears throat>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장소를 바꿔? 그리고 사진을 가져와서 가르쳐주는 거야?
좋은 생각이군. <laughs> 모두들 안 그래? 아?
빛이 문제일 수도 있지만 우선 네 생각을 들어보고 싶어. 좋은 곳이 있다면 뭐 생각해볼 수도 있고. 미리 말해두는데 무조건 승낙하리라는 보장은 없어. 어딘지도 봐야지. 망서객잔 근처의 작은 어촌이라. 거긴 사람이 안 사는 곳 아닌가? 지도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작은 마을인데 어떻게 알았어? 이런 사소한 걸 다 기억하다니 의외로 세심하네. 거기서 한동안 살았던 거 맞아. 말이 나오니까 가보고 싶긴 하군. 그럼 가보자. 이번 기회에 살았던 곳에 다시 좀 가보지 뭐. 이곳은 전보다 더 낡아버렸네. 전에도 작긴 했지만 그래도 10여 가구는 살고 있었는데. 지금은 오래된 집 몇 채뿐이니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군. 엄청 놀랄만한 사건은 아니야. 몇몇 사소한 일들이 있었고 다들 이곳을 떠났지. 나랑 같이 좀 걸을래?
이곳도 이름이 있었어. 하천이라고 불렸지. 처음 이주해온 사람들이 상천이라는 곳에서 왔었거든. 그리고 대대로 전해져 오던 고기잡이 기술도 거기서 가져왔지. 여기 있으면서 나도 많이 배웠어. 지금은 상천도 없고 하천에도 사람이 없으니 이 이름을 기억하는 사람도 점차 줄겠지. 충이에게. 충이? 게시판에 있는 이름들도 이젠 생각이 안 나네. 맞아. 내가 이곳을 떠날 땐 대여섯 살 꼬마였거든. 난 고아라서 이곳저곳을 떠돌았어. 어렵게 찾은 쌀찐빵 반쪽도 갑자기 튀어나온 들개한테 빼앗겼지. 그땐 쌀찐빵 반쪽도 포기할 수 없었어. 그렇게 그 녀석을 쫓고 쫓다 보니 여기까지 오게 됐고, 어민들이 우릴 발견하고는 날 멈춰 세워서 양식을 조금 나눠줬어. 내가 멈추자 그 들개도 멈췄지. 그 녀석도 힘들었는지 아니면 배가 너무 고팠던 건지 멈추자마자 쓰러졌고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더라. 내가 가보니 그 개는 죽어서도 그 쌀찐빵 반쪽을 물고선 놓질 않더라고. <laughs> 운도 지질이 없지. 그 녀석이 그렇게까지 쇠약한 상태인 줄 알았다면 쌀찐빵 반쪽쯤은 그냥 줬을 텐데. 내가 구질구질하게 들개랑 먹을 거 가지고 싸운 데다가 쫓아서 그 녀석이 죽어버렸으니 날 좋게 보진 않았던 것 같아. 그래도 난 운이 좋잖아? 그때 촌장님께서 날 불쌍히 여겨 집으로 데려가줬고 이곳에 남게 됐지. <laughs> 북두가 무슨 뜻인지 알아? 자, 안으로 들어가자. 가면서 얘기해줄게. 이곳에 온 지 1, 2년쯤 된 어느 겨울, 촌장님이 심한 감기로 돌아가셨어. 게다가 당시 마을의 수확도 좋지 않아서 물고기 수확량도 점차 줄어갔지. 촌장님이 안 계시니 사람들은 서로를 원망하기 시작했고 심지어 다른 집에서 치어를 잡아간 거라는 유언비어까지 퍼졌어. 결국 마지막엔 그 원망의 화살이 나에게로 오더라. 처음부터 날 받아주면 안 됐다며 내가 불길하다더라고. 내가 이곳에 온 첫날 개가 죽었고 촌장님을 잡아먹었던 것도 모자라 주변의 모든 물고기까지 죽였다며 나보고 마을을 파괴하러 온 애군이라고 하더군. 그게 무슨 말인지 몰라서 난 애군이 아니고 북두라고 했지. 그랬더니 마을 사람들 여러 명이 고함치며 이 마을에서 떠나라고 하더라. 그때 사람들이 했던 말이 남두는 생명의 표식, 북두는 죽음의 표식, 북두는 죽음의 표식이었어. 사실 그 전까진 내 이름이 하늘 위의 별 이름인 줄만 알았는데 그날 이후로 이 별이 죽음을 예견하는 사조성이었다는 걸 알게 됐지.
도착! 여기가 바로 옛날 촌장님 댁이야. 그땐 걷어준 여자애가 마을을 파괴한 애군으로 몰릴 줄 상상도 못하셨겠지. 어? <laughs> 그리고 네가 이나즈마에 가니 번개신이 신의 심장도 뺏겼고, 그치? 그 정도면 네가 나보다 한 수 위인 것 같네. <laughs> 알겠어. 내가 애군 같은 게 아니라고 말하고 싶은 거지? 네 호의는 사양하지 않을게. 물론 너도 잊지 마. 바다를 정복한 사람 중에 이름 없는 사람은 없었고 폭풍우에 추락하는 건 모두 약한 새라는 걸 말이야. 이 북두는 결코 넘어진 적이 없다고. 하지만 넌 앞으로도 여행을 계속할 거잖아. 세상은 넓고 무슨 일이 있을지는 아무도 모르지. 언젠가 진짜 말도 안 되는 녀석이 이런 근거 없는 말들로 널 괴롭히거든 바로 나한테 얘기해. 항상 이 남십자의 북두 누님이 지켜준다는 거 잊지 말라고. <laughs> 애군이 애군을 지켜주다니 뭔가 두 배가 된 것 같아서 불길하지만 뭐 난 좋아. 너 같은 친구가 있다니 난 정말 행운아야. 자, <clears throat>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자고, 차량 선생님. 시간 낭비하지 말고 서둘러. 내 기분이 좋을 때 하라고. 언제 또 마음이 바뀔지 나도 몰라. 그래서 내가 어떤 포즈를 취해야 하지? 어? 이 녀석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너랑 사진 찍는 거 다시 생각해봐야겠어. 어이! 너! 막 찍지 말라고!